안녕하세요. 저는 삼성서울병원 당뇨병 전문간호사로 31년 동안 근무했던 심강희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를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하게 먹는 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고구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고구마 먹으면서 나 밥 안 먹었다고 하시는데 햇반 한 공기 하고요. 고구마 이렇게 드시면 햇반 한 공기랑 똑같은 탄수화물을 드시게 되는 겁니다. 요 사이즈 크기가요, 밥 3분의 1공기에 해당이 돼요. 그리고 요 사이즈가 밥 3분의 2공기에 해당이 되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이 고구마만 먹게 되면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어요. 어떤 분은 고구마하고 우유만 먹으면 되지 않겠냐, 단백질 충분하지 않겠냐 하는데요. 조금 부족해요. 그래서 보통 단백질로는 구운 계란 2개 정도 드시면 어떨까 싶고요. 단백질 챙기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꼭 챙기셔야 될 게 채소예요. 보통 매 끼마다 채소 두세 접시 드시라고 권장하는데 저희가 한 접시의 얘기는 요 양이에요. 오이 요 정도 되고요. 파프리카는 요 반 개에 해당이 돼요. 그리고 샐러리는 요 크기가 적정한 채소 양입니다. 그래서 매 끼마다 이렇게 두세 접시 드시면 되는데, 빡빡해서 우유를 먹겠다 하시면 우유 한 컵, 요게 200ml거든요. 요거를 먹게 되면 고구마 6분의 1개를 남겨주셔야 돼요. 그래서 보시면 요게 고구마 밥 3분의 1공에 해당이 된다 그랬죠? 여기에 절반만 드시면 우유를 한 컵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유 먹겠다 했을 땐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, 여러분이 밥상을 차리는 것처럼 고구마 드실 때도 상을 차려서 드시면 좋아요. 전 세계적으로 식사요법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접시법으로 권고하게 되는데요. 요 크기의 접시의 절반은 채소를 담고 4분의 1은 단백질, 4분의 1은 탄수화물을 담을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. 준비한 양을 여기 한번 담아볼게요. 여러분이 먼저 챙기셔야 될 거는 채소라고 말씀을 드렸죠. 오이, 이게 70g인데요. 오이, 파프리카 이렇게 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샐러리 이렇게 놓으니까 자연스럽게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울 수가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단백질 구운 계란 2개 이렇게 챙겨주시면 권장량을 잘 챙겨 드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꼭 챙기셔야 될 게 지방인데, 고구마 먹으면서 기름 먹기는 어렵잖아요. 그래서 아몬드 8개, 호두라면 한 알 반, 그 다음에 땅콩은 8알, 이게 권장량이에요. 그래서 아몬드 8개 이렇게 준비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자분이라면 두 끼는 보통 3분의 2 공기 정도를 권고하기 때문에 고구마 잘 기억하세요. 요 양입니다. 요게 밥 3분의 2 공기에 해당이 되는데 요렇게 올려놓으면 되겠고요. 남자분이라면 요거까지 올려놓게 되면 밥 한 공기에 해당이 됩니다. 근데 오늘 우유를 먹겠다 생각하시면 요거 절반 덜어내시고 우유를 드셔도 좋습니다. 여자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드신다면 식사에 한 끼로 아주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보통 이 간식으로 고구마를 드시는 경우도 꽤 많아요. 고구마를 간식을 먹을 때 보통은 혈당을 30, 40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양을 권장하게 되는데요. 요게 60, 70 정도 올라가게 돼요. 요거 반을 드시라고 한다면 너무 어렵죠.
여러분, 요거 반 개 드시는 날은 어떤 날이냐면 운동하고 오신 날은 요 양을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고구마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하게 드시려면 아무래도 저는 식사로 드시는 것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